안녕하십니까. 대림대학교 전기과 와그의 전휘준, 저희가 이번에 만든 작품인 골프공 자동 연습기는 기존의 골퍼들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요.
백종인입니다.
기존의 골퍼들은 기본 공급기에서 공을 한번 치고 난 다음에 본인이 자신, 본인 자신이 다시 공, 공을 공급해야 하기 때문에 기존에 연습했던 자세를 흐트러지게 돼서 완벽한 퍼팅을 할 수 없다는 단점을 저희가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 단점을 보완하고자 이 장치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한번 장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공이 들어가는 입구, 이 부분은 공이 지나가는 통로가 되겠습니다. 밑에 보이시는 이, 부, 이 부분은 서보모터를 이용한 수직 장치로 공을 이쪽으로 오게 한 다음에 수직으로 여기까지 오게 만듭니다. 공이 여기까지 온 후에는 공의 무게로 이 얇은 바가 넘어와서 일정한 거리로, 일정한 위치로 이 공을 놓게 됩니다. 그래서 준비된 자세로 골프공을 놓게 되면 공이 자동으로 넘어옵니다. 이 자세에서 준비된 상태에서 골퍼가 골, 골프공을 치게 되면 초음파가 공이 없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서보모터에서 동작을 인식을 해서 공을 다시 내보내게 됩니다. 다시 또 공을 치우면 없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공을 내보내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간단하게 시연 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세를 준비를 잡고 공을 쳐냅니다. 방금처럼 공이 없다는 것을 초음파가 인식을 하고 다시 공을 내보냅니다. 그래서 이 자세를 그대로 유지한 채로 흐트러지지, 흐트러지지 않고 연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골프공 자동 연습, 자동 공급기를 시연을 보이게 되는데요. 이 장치는 간단하지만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으로는 골프공으로 작은, 작은 골프공뿐만이 아니라 축구공의 프리킥이나 테니스, 테니스 연습장에서의 테니스 공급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와그의 전휘준,
백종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